혹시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동시에 갖춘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LG 오브제키친핏 김치냉장고 one door 인버터 일 등급 베이지는 세련된 베이지 컬러로 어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오토 오픈도어 기능이 있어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 편리함이 가득합니다.
Artlist dot i o.
삼이팔엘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다양한 김치와 식재료를 신선하게 유지하며 인버터 기술로 전력 효율성을 높여 전기세 걱정을 덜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만나 여러분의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